어, 공기 중에 방사성 물질가 있을 경우에는요, 여러 가지 방법을 포집을, 포집을 합니다. 이걸 이렇게 구별하세요. 입자상 물질은 필터 사용합니다. 그리고 불활성 기체, 가스는요, 직접 포집을 합니다. 즉, 비닐봉지나 유리봉지로 닦는 겁니다. 뒤에 휘발성 가스 역시 가스니까요. 가스를 잡는 방법은 직접 포집을 하거나 아니면은 활성탄 이용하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 수증기 상태의 삼중수소, 삼중수소는 무조건 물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물을 없애는 방법, 그 도시락김에 들어있는 실리카겔, 그리고 그 제습기에서 사용하는 콜드 트랩, 그리고 어항에서 보글보글 공기 올라오는 bubbler, 그리고 그 외에는 직접 포집하는 포집용, 포집용입니다.